하는 줄 아세요? 벌써요. 오, 벌써 까치집을 질라고, 까치, 봐봐, 날아간다. 아, 저기 갔다. 까치집을 질라고, 까치가 지금 그 둥지 질라고 둥지 재료를 지금 찾고 있는 겁니다. 야, 까치가 벌써 오늘이 1월 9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둥지를 만들려고 하네요. 야, 까치들도 벌써 자기들이 새끼를 하려고 그 새끼에게 좋은 거를 제공하기 위해서 또 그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. 준비된 자만이 새끼를 낳을 수 있고 알을 낳을 수 있다. 대단하군요. 야, 죽입니다. 야, 까치 대단한 까치입니다. 아, 까치. 아, 저, 좋아요, 좋아. 까치가 저요, 저요. 뭐야, 물었습니까? 아, 안 물었습니다. 아, 뭐, 아이고, 아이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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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습니다. 아이고야, 놓쳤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깝습니다. 아이고, 지금 감나무 때인데요. 감나무인데. 아, 야, 까치, 까치, 물었습니다. 예.